오늘 구매한 곱창부터 보시죠. 미트박스에서 구매한 오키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하였고, 비육하지 않고 목초를 먹고 자란 소고기라서 풍미가 담백하게 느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소곱창이 들어왔습니다. 냉동이고요. 원산지는 호주산 오키 500원에 들어왔습니다. 한 박스. 아마 세 덩어리로 되어 있어요. 세 덩어리로. 요즘 곱창값이 해동을 좀 시켜야 돼요. 자, 통에 담아서 해동을 시키고, 해동은 한 반나절 정도 물 틀어놓고 흐르는 물에 반나절 담가둘 거예요.
90분 정도 찬물에서부터 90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설탕이랑 소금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곱창을 나중에 나갈 때 쓴맛이 나지 않아요. 그리고 단맛이, 설탕의 단맛이 쓴맛을 다 잡아주니까 밑간 그냥 끓기 전에 소금 300g 넣고요. 자, 황설탕. 황설탕 없으시면 백설탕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설탕이 많은 것 같은데 이 정도 넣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팔팔팔 끓으면은 불 줄여 주셔야 됩니다. 불.
잘 저어주셔야 돼요. 거품 난다고 뭐 걷고 그런 거 따로 안 하셔도 돼요. 자, 한 30분 남았을 때 소주 한 병 쫙 넣어줄게요. 그래도 혹시 모를 잡내 잡아주려고 소주 한 병 넣었습니다. 도수 센 거 넣는 게 좋아요. 저는 빨간 소주 넣습니다. 21도짜리.
자, 곱창이 다 삶아졌고요. 저 같은 경우는 곱창을 삶을 때 술은 한 30분 정도 지나고 있고, 곱창이 다 삶아졌고, 저는 처음에 손질 잘 안 하고 삶고 나서 손질할 거예요. 보면은 지금 기름 아까 많던 거 기름 다 없어졌죠? 그래서 굳이 처음에 시작할 때 곱창 손질 잘 안 해요. 여기서 할 때 여기 손질을 깨끗하게 잘 하면 돼요.
곱창을 다 삶았어요. 이렇게 20kg짜리 곱창을 삶았는데 이거 준비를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완전히 식을 때까지 냉장고에 넣어둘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식은 상태에서 곱창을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 주면은, 뭐 업소에서는 저희는 이렇게 써요. 다른 업소들은 뭐 구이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게 아마 할 거예요. 길게 해서 이렇게 길게 사이즈 만들어서 차곡차곡 싸서 준비해서 들어올 때마다 그람 재서 나가고 뭐 그런 식으로 가는 매장들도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구이가 다 먹기 좋은 크기로 가다 보니까 홀매장이 아니고 배달을 하다 보니까 사이즈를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줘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곱창이 뭐 다른 데는 40분, 30분 삶은 데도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그 정도 삶으면 질겨서 못 먹어요. 제가 질긴 걸 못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질겨요. 저는 이거 먹어볼게요. 저는 이거 부드러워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곱도 많고. 곱 보여주죠? 곱. 가정에서는 힘들고요. 가정에서는 삶은 곱창 사셔갖고 쓰는 게 제일 좋고요. 곱창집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이렇게 배달 매장이라든가 이런 매장들 하시는 분들 곱창 어떻게 삶는지 잘 모르셔서 못 하시는 분 많잖아요. 저 같은 경우 미트박스에서 산 거예요. 이거 미트박스에서 구매해서, 미트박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 가격대도 가장 저렴한 것 같고요. 호주산 곱창 지금 11,500원이긴 한데 곱창값이 많이 오르긴 했어요.
하고
간단하게 시식할 거 제가 곱창 전골이랑 구이 하나 해서 한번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곱창을 다 삶고 보관하는 법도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통에다가 담아서 보관을 해요. 20kg짜리 뭐 삶아서 한 10kg 밖에 안 나왔지만 이렇게 해서 소곱창, 그다음 대창, 그리고 막창, 염통까지 해서 모둠이 있고 소곱창 구이 있고 뭐 소곱창하고 대창 구이 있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냉장고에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냉장고 청소 어머니가 깨끗하게 잘했습니다.
너도 청소 좀 해라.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권사부입니다. 자, 이렇게 곱창 보관하는 법까지 제가 보여드렸어요. 그러면은 다음으로 해야 될 게 원가율을 계산하셔야 돼요. 곱창 20kg의 원가는 17만 원이었어요. 그러면 삶았을 때 10kg 남았죠? 그럼 10kg의 원가는 17만 원이에요. 27만 원을 계산하시면 키로에 17,000원, 100g당 1,700원의 원가가 들어가요. 그럼 저희는 200g 나가니까 3,400원이 되겠죠. 여기에는 용기값을 이제 별도로 부과하셔야 돼요. 저희 같은 경우는 엔터팩에서 쓰는 엔터팩 용기, 이런 용기를 써요. 실링 용기를. 그러면 실링 용기 하나에 뭐 파 18원, 18원에서 17원 요 정도 해요. 그리고 비닐봉투, 수저 젓가락, 그리고 밑반찬까지 포함했을 때 1,500원 정도가 들어가요. 그러면은 5,000원 정도가 배달에 나갔을 때 들어가는 원가예요. 여기에는 또 인건비라든가 광고비라든가 그리고 부가세라든가 이런 것도 별도로 포함이 돼요. 그럼 그런 거 포함하셨을 때, 그리고 여기에 또 플러스 돼야 되는 게 배달비. 우리가 손님한테 배달비를 전부 다 부과할 수 없으니까 매장에서 부과하는 금액이 또 있어요. 저희는 손님들이 거의 50% 이상 부과를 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1,000원에서 1,500원 정도 부과를 해요. 그렇게 계산했을 때 곱창 하나의 원가는 8,000원 정도가 나올 거예요. 그럼 저희가 판매가가 22,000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최소한 마진율이 60%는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판매를 하셨을 때 좀 수익이 괜찮고 마진이 좋은 거지, 그렇다고 200g 주고 너무 저렴하게 받으시면은 판매하고도 남는 게 없어요. 세금 내고 나면 진짜 가져가는 게 없으니까 이런 원가율 잘 계산하셔서 메뉴를 만드실 때 좀 잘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올려. 흔들어봐. 네.
여기 오일 많아요.
오일이 많아요?
응.
기름이요?
기름 많아요.
네.
귀찮게 좀 하지 마라.
자, 제가 전골 간단하게 그냥 1인 전골로 해서 먹을 거예요. 여기 들어간 거 보시면은 곱창 들어갔고요, 양배추, 그 다음에 여기 두태기름이에요. 저희 소스 두태기름. 두태기름 하나만 넣고 끓이시면 간이 딱 맞아요. 요건 나중에 제가 차후에 영상 만들어서 올릴 거고요. 오늘은 요 정도만 해서 우선 전골 하나 끓일 거예요. 여기에다가 사골 육수 한 500cc 넣었어요. 그리고 두태기름 50g 정도 넣긴 했는데 간이 딱 맞아요. 숙주랑 파 좀 넣고 팍 끓으면은 1인 전골 하나 만들어서 먹을 거고요. 그리고 한번 살짝 더 보고요.
권사부는 술 먹을 생각에 기분이 좋아진다.
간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시식하기 전에 한번 말아줘야죠. 말아줘야죠. 자, 소맥을 소리 기가 막히네요. 소리 한 잔 말 정도, 이 정도만 따고, 이 정도만 따라주시고 소주. 자, 싹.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끝나고 그냥 한 잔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곱창 먼저. 제가 한 거는 솔직히 기름장 안 찍어 먹어도 돼요. 왜냐면 설탕에 소금이 들어갔잖아요. 기본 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짠 단짠. 곱도 많아, 곱도 많아. 맛있어. 아삭아삭한 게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 아주. 맛있어요. 쓴맛들이 많이 난다고 하시잖아요. 그 쓴맛이 곱에서 나는 것도 있고 잡아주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저도 솔직히 여기서 Q&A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하세요. 셰프들은 음식을 잘한다. 다 잘할 것 같죠? 절대 아니에요.
이 뭔 개소리야!
한식 하시는 분들은 한식 음식을 잘하는 거고요. 양식 하시는 분들은 양식을 잘하는 거예요. 솔직히 저 곱창 잘 못해요. 제가 곱창을 파니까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곱창을 어떻게 하면 잘 될까? 어떻게 하면 맛있게 될까? 어떻게 하면 쓴맛이 안 날까? 연구하고 자꾸 해보다 보니까 잘 하는 거지, 처음부터 곱창 주면 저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아마 양식 셰프들한테도요, 곱창 던져주고 하라 그러면 할 줄 몰라요. 국밥은 잘 말죠. 국밥은. 국밥 전문가니까 지금은. 그래서 셰프들은 음식을 다 잘한다? 아니다. 내가 하는 부분만 잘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이어트는 끝났다.
그리고 배우고 싶은 한식 요리 중에 뭐뭐뭐 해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고 다 해드리겠습니다.
뻥치시네.
대량도 괜찮으시고요. 소량도 알려드릴 수 있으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주에 정말 재미있는 컨텐츠 하나 올라올 거예요. 차돌 양지랑 사태랑 아롱사태, 스지까지 다 넣고 다 때려박고 육수를 만들 거예요. 이제 나주 곰탕 같은 스타일로 하나 끓일 거고요. 설렁탕과 곰탕의 차이점도 가르쳐 드릴 거고, 그리고 소고기 수육을 만드는 법도 가르쳐 드릴 거고요. 다양한 컨텐츠, 남들하고 틀린 컨텐츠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이상 권사부TV의 권사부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